가평 토종씨드림이 주최한 특별한 토종농산물 장터가 지난 십일월 삼십일 오후 청평면 상천리에 위치한 플로레 카페에서 열렸습니다. 이 행사는 씨드림 장이라는 이름으로 개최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 이번 장터는 일반적인 농산물 시장과는 다른 푸드 어셈블리 방식을 도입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이 방식은 소비자들이 미리 온라인을 통해 원하는 농산물을 주문하고 행사 당일 현장에서 직접 농부를 만나 구매한 상품을 수령하는 형태로 진행되었습니다.
그동안에 이 씨드림 장을 어, 만들고 같이 함께 만들어 가면서 느끼신 점들 말씀해 주시고 또 개선될 점들 말씀해 주시면 어, 내년에 또 좀 더 멋지게 이 씨드림장을 발전시켜서 어, 다품종, 소량, 연중 생산할 수 있는 우리 토종 씨드림 장이 계속 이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건강한 씨앗을 받기 위해서 하는 농사가 네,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었어요. 토종 씨드림 농부님들이 네, 그렇게 저와 같은 마음으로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예, 이 모임이 계속 지속적으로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토종씨를 만나고 나서 아, 이제 내가 진짜 농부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. 에, 제가 올해 조선배추하고 청남배추라는 두 종류의 토종씨를 심어봤는데, 어, 청남배추는 어, 제가 얼마 전에 김장을 해서 보니까 맛이 너무 좋아서 원래 그거는 제가 채종할 의무가 없는 나눔용이었는데, 아, 내년에 요 씨를 받아서 또 심어야 되겠구나, 너무 맛있는 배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사다가 제가 불안배추라는 거를 좀 사다가 같이 옆에 심었는데 그거보다 색깔도 이쁘고 맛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요 조선배추를 먹어보니까 어, 제가 어릴 때 먹어봤던 배추뿌리의 맛이 확 올라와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배추뿌리의 이름을 기억력 회복을 돕는 조선배추뿌리라고 이렇게 저 나름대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 어, 먹어보신 분들은 다 어? 어릴 때 그 맛이네? 이게 맛본 분들은 다 떠올려요.
저는 이번에 농사 지은 거는 고추, 영천고추, 그 다음에 토종 흰들깨 섞인 고, 그 들깨, 그 다음에 둥근 호박을 이제 말려갖고 한 둥근 호박 오가리, 그 다음에 수세미, 씨앗 다섯 가지는 제가 산 게 아니에요. 어, 우리 이 땅에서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때부터 어머니의 어머니의 어머니 때부터 쭉 내려온 그 씨앗을 제가 나눔을 받아서 제가 텃밭하는 그 밭에 심어서 거둔 거죠. 어, 제가 올해 토종 씨앗으로 처음 농사를 지었는데 되게 새롭게 다가온 것은 고추 씨앗에서 고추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 지켜보고 이 생명의 신비로움과 어, 그 전 과정에 함께했다는 그 기쁨이 아주 큽니다.
음, 이런 정말 결과물들을 보니까 마음이 굉장히 감개무량하고요. 예, 너무 몰랐는데 많이 가르쳐 주셔서 저도 여기 긴 호박, 예, 이런 결과물을 얻게 됐고요. 씨앗도 다 나누어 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셔서 농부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제 첫걸음을, 예, 뗀 것 같습니다.
가정에서 섭취하는 모든 작물은 다 심는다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. 모든 작물을 다 씹어서 섭취를 하고 있고요. 어, 제가 농사를 조금씩 조금씩 잘 하다 보니까 영역을 넓혀주셔서 지금은 한 팔백오십 평 정도의 어, 밭을 가지고 있고요. 거기에는 주로 더덕과 도라지를 많이 심는 편입니다. 그리고 밥에 들어가는 곡식, 주로 콩 종류를 많이 심고 있어요. 어, 오늘 이렇게 판매까지 이 자리에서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어, 씨드림 모임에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, 이렇게 열매가 맺어주는 게 저는 항상 감사할 뿐인데, 저 그래서 가장 중간에 사람 손을 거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 세 가지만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같이 나눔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보람스럽고, 제가 농부라는 어, 이런 이름을 쓴, 좀 쓰게 되는 것도 좀 낯설지만 굉장히 뿌듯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.